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53장 예수도 알기 원하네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예수 더 알기 원하네 크고도 넓은 은혜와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성령이 스승 되셔서 진리를 가르치시고 거룩한 뜻을 깨달아 예수를 알게 하소서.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성령의 감화 받아서 하나님 말씀 배우니 그 말씀 한 절 한 절이 내 맘에 교훈 되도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예수가 계신 보좌는 영광에 들려 있도다. 평화의 왕이 오시니 그 나라 왕성하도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 에스라 5장 1절로 17절까지 말씀입니다.
5장. 선지자들 곧 선지자 학개와 잇도의 손자 스가랴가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유다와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유다 사람들에게 예언하였더니, 이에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가 일어나 예루살렘에 있던 하나님의 성전을 다시 건축하기 시작하매 하나님의 선지자들이 함께 있어 그를 돕더니, 그때에 유브라데강 건너편 총독 다스내와 스달보스내와 그들의 동관들이 다 나아와 그들에게 이르되, 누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이 성전을 건축하고 이 성곽을 마치게 하였느냐 하기로, 우리가 이 건축하는 자의 이름을 아뢰었으나 하나님이 유다 장로들을 돌아보셨으므로 그들이 능히 공사를 마치 못하고 이 일을 다리오에게 아뢰고 그 답장이 오기를 기다렸더라. 유브라데강 건너편 총독 다드내와 스달보스내와 그들의 동관인 유브라데강 건너편 아바삭 사람이 다리오 왕에게 올린 글의 초본은 이러하니라. 그 글에 일렀을 때 다리오 왕은 평안하옵소서. 왕께 아뢰옵나이다. 우리가 유다 도에 가서 지극히 크신 하나님의 성전에 나아가 본즉 성전을 큰 돌로 세우며 벽에 나무를 얹고 부지런히 일함으로 공사가 그 손에서 형통하옵기에 우리가 그 장로들에게 물어보기를 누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이 성전을 건축하고 이 성곽을 마치라고 하였느냐 하고, 우리가 또 그 우두머리의 이름을 적어 왕에게 아뢰고자 하여 그들의 이름을 물은즉 그들이 우리에게 대답하여 이르기를 우리는 천지의 하나님의 종이라. 예전에 건축되었던 성전을 우리가 다시 건축하노라. 이는 본래 이스라엘의 큰 왕이 건축하여 완공한 것이었으나 우리 조상들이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노엽게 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을 갈대아 사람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의 손에 넘기심에 그가 이 성전을 헐며 이 백성을 사로잡아 바벨론에 옮겼더니, 바벨론 왕 고레스 원년에 고레스 왕이 조서를 내려 하나님의 이 성전을 다시 건축하게 하고, 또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 하나님의 성전 안에서 금, 은 그릇을 옮겨다가 바벨론 신당에 두었던 것을 고레스 왕이 그 신당에서 꺼내어 그가 세운 총독 세스바살이라고 부르는 자에게 내주고 일러 말하되 너는 이 그릇들을 가지고 가서 예루살렘 성전에 두고 하나님.
바벨론에서 포로로 수십 년간 살다 돌아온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이제 다시 고국으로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그들은 이제 그들이 하나님을 섬기던 장소에서 다시금 하나님께 제사를 올려드리고 하나님의 전을 세우고자 심혈을 기울이죠. 성전 건축을 위한 기초 작업을 할 때만 하더라도 성전 건축이 끝나게 되면 마음껏 하나님께 제사하고 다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다는 기대로 부풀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일들이 자신들의 바램대로 되지 않았죠. 오늘 본문 전장인 4장을 보면 많은 걸림돌이 생기게 됩니다. 사마리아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고발하고 또 어떤 이들에게 뇌물까지 주면서 성전 건축을 방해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전을 건축하고자 했던 계획이 중단되고 이것이 계속해서 지연되자 성전 공사라는 꿈은 사람들의 머릿속에서 지워져 갔습니다. 물이 들어왔을 때 노를 저어야 했지만 노를 젓지도 않았을 뿐더러 물도 빠지고 있었던 것이죠. 성경은 4장과 5장 사이의 시간차를 말하지 않지만 4장에서 중단된 성전 공사는요, 약 16년 동안 지속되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렇게 16년 동안 성전 공사가 진행되지 않자 유다 백성들 앞에 두 명의 선지자가 나타납니다. 먼저 1절의 말씀입니다.
선지자들 곧 선지자 학개와 잇도의 손자 스가랴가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유다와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유다 사람들에게 예언하였더니. 선지자 두 명은 바로 학개와 스가랴 선지자였습니다. 이 두 선지자는 학개서와 스가랴서의 저자들이죠. 하나님의 성전 공사가 잊혀져 가자 하나님은 이 두 선지자를 유다 백성들 가운데 보내신 거예요. 그리고 그들에게 말씀을 선포하는데 에스라서에는 어떤 말씀이 선포되었는지 기록하지 않습니다. 학개 1장 2절에서 5절의 말씀 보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여 이르노라. 이 백성이 말하기를 여호와의 전을 건축할 시기가 이르지 아니하였다 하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이 성전이 황폐하였거늘 너희가 이때에 판벽한 집에 거주하는 것이 옳으냐. 그러므로 이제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니 너희는 너희의 행위를 살필지니라. 하나님은 고레스 왕을 감동시키심으로 포로로 잡혀있던 유다 백성들을 다시 고국으로 돌려보내 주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에게 이러한 은혜를 베푸셨던 이유는 하나님의 성전을 짓게 하기 위함도 있었겠죠. 그렇기에 유다 백성은 돌아와서 성전을 다시 지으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수많은 반대에 부딪혀 성전 재건이 중단되었고 그 이후로는 계속해서 일정이 미뤄졌고 그것이 무려 16년 동안이나 성전은 재건될 수 없었습니다. 그때에 하나님이 학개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백성이 아직도 성전을 지을 때가 아니라고 말한다. 성전은 황폐한데 너희는 판벽한 집에 있는 것이 옳으냐? 여기서 판벽한 집이라고 하는 것은요, 판자를 댄 집, 곧 지붕이 덮인 집, 화려하게 꾸민 집을 의미합니다. 지금으로 말하자면 집의 안과 밖을 최고급 자재를 들여서 꾸몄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의 집이라고 할 수 있는 성전은 미완성의 상태로 방치하면서 너희는 완벽한 집에 편안히 살고 있는 것이 옳으냐라고 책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학개 선지자를 통해 선포된 하나님의 말씀은 당장의 성전 재건을 시작하라는 것이죠. 그리고 스가랴 선지자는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에 대해서 선포하면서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가야 함을 전파합니다. 이어서 2절의 말씀입니다.
이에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가 일어나 예루살렘에 있던 하나님의 성전을 다시 건축하기 시작하매 하나님의 선지자들이 함께 있어 그들을 돕더니. 이렇게 학개와 스가랴 두 선지자를 통해서 들려진 하나님의 말씀에 스룹바벨과 예수아가 일어나서 성전을 다시 건축하기 시작합니다. 무려 16년 동안이나 멈춰져 있었던 성전 공사가 다시금 시작하게 된 것이죠. 공사가 멈춰 있었던 16년의 시간 동안에도 언제든 공사를 시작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수많은 반대에 부딪히다 보니 그것에 지쳤고 의지가 사라졌던 것이죠. 그러나 이제 선지자들을 통해 선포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사람들은 이제 다시 힘을 얻어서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일어났다라는 말은요, 자리를 박차고 일어났다라는 것을 넘어서 마음속으로 결단한 것을 실행하기 위해서 첫 발을 내딛었다라는 의미입니다. 이처럼 예수아와 스룹바벨은 전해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성전 재건하는 일을 결단하고 실행에 옮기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우리의 신앙에도 이러한 일어남이 있습니까? 예배를 드리고 또 말씀을 듣고 난 이후에 이러한 일어남이 있는가? 아니면 성전 공사가 16년 동안 멈춰져 있었던 것처럼 혹시 우리도 말씀에 대한 결단과 행함이 멈춰져 있지는 않나요? 여러분, 혹시 오늘 우리의 신앙이 멈춰져 있었다면 그 자리에서 당장에 일어나서 말씀 앞에 결단하고 또 실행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교회 안에서 어떤 습관적으로 이어져가는 그런 행함을 넘어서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기로 결단하고 행하는 것, 그러한 일어섬이 우리 가운데 있다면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의 삶 위에 다시 하나님의 일을 시작하시지 않을까요? 이어서 3절에서 5절의 말씀입니다. 그때에 유브라데강 건너편 총독 닷드내와 스달보스내와 그들의 동관들이 다 나와 그들에게 이르되 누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이 성전을 건축하고 이 성곽을 마치게 하였느냐 하기로 우리가 이 건축하는 자의 이름을 아뢰었으나 하나님이 유다 장로들을 돌보셨으므로 그들이 능히 공사를 막지 못하고 이 일을 다리오에게 아뢰고 그 답장이 오기를 기다렸더라. 이제 다시 성전 공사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때 사람들이 찾아와서 따졌다는 거예요. 누구 허락으로 공사를 하고 있느냐라는 거죠.
이렇게 성전 공사는 다시 한번 중단될 위기에 처해져 있었지만 하나님의 돌보심으로 공사는 재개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때 모든 것이 정리된 것이 아니었는데 총독은요, 다리오 왕에게 편지를 보내서 답이 올 것을 기다리기로 했던 것이죠. 일단 공사를 재개할 수 있게 되긴 하였으나 완전하게 해결된 것은 아니었던 것입니다. 이제 6절부터는 총독 닷드내가 다리오 왕에게 보낸 편지의 내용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6절, 8절의 말씀입니다. 왕께 아뢰옵나이다. 우리가 유다 도에 가서 지극히 크신 하나님의 성전에 나아가 본즉 성전을 큰 돌로 세우며 벽에 나무를 얹고 부지런히 일함으로 공사가 그 손에서 형통하옵기에. 닷드내 총독은 다리오 왕에게 유다의 상황을 상세하게 보고합니다. 그런데 닷드내의 표현을 보면 지극히 크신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말하면서 마치 자신이 여호와 신앙을 갖고 있는 것처럼 표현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표현은요, 총독이 여호와 신앙이 있었다기보다는 단순히 여러 신들 가운데 하나였던 여호와를 높여 불렀던 것으로 보여져요. 아무튼 총독은 그 하나님의 성전을 보았는데 유다 백성들이 성실하게 성전을 쌓고 있더라고 보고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 총독은 유다 백성이 성전 공사를 하게 된 자초지종을 설명합니다. 그게 10절부터 16절까지 말씀인데 이것을 요약해보면 유다 백성이 범죄함으로 멸망당했었고 백성들은 포로로 잡혀 있었는데 바사왕 고레스가 바벨론 신전에 있었던 금그릇과 은그릇까지 내어주면서 성전 건축을 명령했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아직까지 그 성전이 완공되지 못하였습니다. 이처럼 총독은 무엇 하나 더하거나 빼지 않고 자신이 보고 들은 그대로 왕에게 편지합니다. 그리고 그 편지는 이렇게 마무리되죠. 마지막 17절 말씀입니다. 이제 왕께서 좋게 여기시거든 바벨론에서 왕의 보물 전각에서 조사하사 과연 고레스 왕이 조서를 내려 하나님의 이 성전을 예루살렘에 다시 건축하라 하셨는지 보시고 왕은 이 일에 대하여 왕의 기쁘신 뜻을 우리에게 보이소서 하였더라. 총독은 있는 그대로 왕에게 보고하면서 유다 백성들이 한 이야기가 맞는 이야기인지 또 왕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옳고 그름을 따지고자 합니다. 이렇게 총독의 편지로 5장은 마무리가 되죠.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면 성전 공사는 16년 동안이나 멈추어져 있었습니다. 만약 학개와 스가랴 선지자가 오지 않았더라면 16년이 아니라 더 오랜 시간 동안 성전 공사는 멈춰져 있었을지도 모르죠. 그러나 그들을 통해 전해진 하나님의 말씀으로 유다 백성들은 그 즉시 일어나서 성전 공사를 재개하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등장하진 않지만, 나오진 않지만 결국 총독의 편지로 인해서 다리오 왕은요, 성전 공사를 적극 지원하게 되고 갖은 방해들로부터 그들을 보호하면서 성전 공사를 완공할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오면서 혹시 하다 하다 안 돼서 멈추어져 있는 것이 있습니까? 혹시 그렇게 기도했는데 너무나도 이루어지지 않아서 포기했고, 또 그렇게 섬기고 그렇게 봉사했는데 열매가 없는 것 같아서 마음을 놔버린 것이 있진 않나요? 이처럼 여러분, 오늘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 시간이 점차 지나면서 우리의 머릿속에서 희미해졌거나 멈추어 버린 것이 있다면 오늘 다시 시작해 보는 것은 어떨까요? 다시 기도를 시작하고 다시 마음을 다잡고 다시 섬김의 자리로 나아가거나 또 다시 그 일을 시작해 보는 것. 여러분, 그 일들이, 여러분께서 시작하시는 그 일들이 하나님께서 하고자 하는 일이 분명히 맞다면 조금은 더디지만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분명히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이러한 믿음으로 선포된 말씀 앞에 당장에 일어나서 순종했던 유다 백성들처럼 하나님의 뜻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믿으면서 멈춰져 있던 신앙을 다시 시작하고 다시 세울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게 되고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혹시 오늘 우리의 신앙 가운데 멈추어져 있는 것이 있습니까? 그렇게 열심히 달려왔고 또 기도하며 기다렸지만 이제는 지쳐서 또 낙심돼서 또 더 이상 기대가 되지 않아서 멈춰져 있는 것들이 있다면 하나님, 이제 그것들을 다시 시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앞에 다시 일어나서 결단하고 또 행동함으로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게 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다시 하루를 시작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 맡겨 드리오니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고 다시 시작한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 한 분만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공동 기도문과 가지고 나오신 기도의 제목들을 가지고 기도하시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은혜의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